상명대학교 공과대 학우 여러분, 저희는 이번 선거에 출마하게 된 회장 후보 전자공학과 2학번 김진서,
부회장 후보 시스템 반도체공학과 21학번 진현준입니다.
저희의 핵심 공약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저희는 현재 공과대 내에 교수진이 부족하다는 실태를 인지하여 이에 대해 학교 측의 교수진 충원에 대해 강력히 건의하겠습니다.
둘째, 공과대 내 특정 학과는 과방이 없다는 불만이 있어 이에 대해 학생회관 4층 잉여 공간을 확보하여 공과대 공용 휴게실로 만들겠습니다.
셋째, 공과대 학우분들이 불편해하는 프린트 공간과 사물함 공간이 부족하다는 걸 인지하여 이에 대해 확충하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. 추가로 테온 공과대 학생회는 상명대 공과대 학업 환경을 개선하여 학우분들이 온전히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리고 적극적으로 학우분들과 소통하여 최대한 빠른 기간 내에 기술적으로 불편사항을 해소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테온은 사익을 추구하지 않고 상명대 공익을 최우선으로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
저희 테온은 여러분의 무궁한 가치를 온전히 사회에 펼칠 수 있도록 함께 달리는 든든한 러닝메이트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